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역사 스토리텔러 썬킴 인사드리겠습니다. 아무런 업적도 없이 나라를 쑥대밭으로 만들어 놓고 꼴까닥한 인조. 다음 왕은 형으로부터 세자자리를 본의 아니게 물려받은 봉림대군이 왕이 되어 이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효종입니다. 효종이 즉위를 해요. 자, 여러분 퀴즈. 우리가 그 국사 시간에 효종하면 뭘로 배웠죠? 그렇죠. 북벌. 효종하면 북벌, 북벌하면 효종. 물리치자 청나라. 이래가지고 국사 그냥 암기식 과목으로 하면 안 돼요. 다음 중 북벌을 추진하는 왕은 누굴까? 효종, 연산군, 선조. 답은 2번. 넘어가요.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요. 봐봐요. 과연 진짜 효종이요, 봉림대군이 북벌을 추진했을까요? 과연? 모든 건 역사는 question mark로 봐야 돼요. 과연 진짜일까? 봉림대군도요, 소현세자와 똑같이 끌려가가지고 9년 동안 청나라에서 있으면서 명나라가 무너지는 걸 두 눈으로 똑바로 다 봤어요. 만주족의 청나라가 옛날의 청나라가 아니라는 것을 두 눈으로 똑똑히 보고 자금성 무너지는 거 두 눈으로 직접 봤어요. 봉림대군도. 명나라가 어떻게 망하는가도 봤어요. 한때 중원을 호령했던 명나라, 저렇게 허무하게 무너지는 걸 본 봉림대군. 세계의 단 유일의 슈퍼 강대국이 된 청나라를 대상으로 맞서 싸웠을 경우에 이긴다고 실제로 봤을까, 봉림대군이? 미치지 않은 이상? 아니죠. 봉림대군도 알았어요. 지금 우리가 덤비면은 나라가 지도에서 지워진다는 걸. 그러면 봉림대군은 왜 그럼 북벌을 추진했냐? 바로 정통성 문제였습니다. 봐봐요. 원래 봉림대군은요, 왕이 돼서는 안 될 위치였어요. 왜? 지 형이 세자였잖아요. 형이 세자인데 형이 죽었죠? 형 아들한테 왕위가 가야 돼요. 자기는 대군일 뿐이지 왕이 될 위치가 아니에요. 근데 어떻게 보면 형 자리를 빼앗아서 동생이 왕이 됐잖아요. 정통성 제로예요. 봉림대군은. 정통성 없는 정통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뭐 했냐? 그러니까 효종이 즉위하자마자 유학자들을 대거 궁으로 불러서 등용을 합니다.
유학자들은요, 아직까지 명나라는 망했지만 내 마음속에 명나라가 살아있다고 믿었던 사람들이에요. 그것도 참 답답한 일이지만 그 사람들의 지지를 받아야 돼, 내가. 당시 이제 그 조선의 분위기 어떤 분위기였냐면요, 관직에 안 나갑니다. 노량진에 가서 공무원 시험은 에듀일, 서경식 씨와 7급 공무원 시험 안 봐요. 5급 공무원 시험 안 봅니다. 왜? 내가 나가서 관직, 내가 공무원 고위공직 생활을 하면은 결국에는 오랑캐 밑에서 일한다고 느꼈기 때문에 아예 안 가요. 나 그냥 고향에서 하늘천 따지는 책이나 읽고 있겠다 해요. 그거를 효종이 읍소를 한 거예요. 괜찮소. 다시 나와서 나를 위해서 일을 해 주시오. 그런 아직까지 가슴속에 내 마음속에 명나라가 살아있다라고 하고 있는 이런 그 꽉 막힌 유학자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 가지고 다시 와서 나 밑에서 좀 일 좀 해주시오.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청나라를 치자라고 목소리만 낸 거예요. 나는 북벌할 것입니다. 북벌을 하려는 내 밑에 와서 좀 일 좀 해주십시오. 당신들의 지지가 있어야지 나는 정통성을 확보합니다. 이거예요. 실질적으로 봉림대군 효종이 청나라를 칠 계획을 갖고 있었다? 에이. 정통성 문제가 또 어디서 나오냐면 형수, 강빈, 사약 원샷 먹고 죽은 형수에 대한 콤플렉스가 또 심했어요. 왜냐면 원칙적으로 봤을 때 형수가 중전마마가 돼야 될 사람이었지 않습니까? 당시에 일부이지만 이런 목소리가 나왔거든요. 강빈 이제 세자 빈자리에서 쫓겨나고 사약을 원샷 때렸지 않습니까? 강빈을 사면 복권시키자라는 얘기가요. 불쌍한 우리 강빈 사면 복권시키자. 목소리가 나오면 바로 죽여버려요. 처형. 심지어는 강빈을 효종이 이렇게 불러요. 역강이라고. 역사 깡패가 아니라 그 역적 강씨라고. 역강. 참고로 저는 세깡으로 활동하는 거 아시죠? 공식적으로. JTBC의 톡파원 25시에서 저는 세깡입니다. 세계사 깡패예요. 아, 방송에서 깡패 소리 듣는 거 쉬운 일 아니에요, 여러분들. 하여간 강빈의 강자도 못 꺼내게 딱 입을 봉쇄를 해버립니다. 효종이요. 뭐 계속 말씀드리겠지만 효종은 처음부터 끝까지 콤플렉스 덩어리였어요. 나는 정통성이 없다. 이거요.
경연이라고 있잖아요. 그 왕도 수업을 받는 거. 아침, 점심, 저녁, 그다음에 야자 타임 같이까지 경연. 연산군 같은 경우는 난 이런 거 공부 안 할래! 거부했던 경연. 효종은 꼬박꼬박 꼬박 성실하게 수업을 받습니다. 왜? 유학자들한테 잘 보여야 되니까. 그러면서 조선은 다시 빠르게 유교의 나라가 됩니다. 인조 때의 그 여러 가지 사태에 대한 반성 전혀 없어요. 실제로 얘기해요. 명나라는 살아있다. 우리 마음속에. 그러면서 이런 분위기가 계속 이어집니다. 어떤 분위기냐면 청나라로 끌려간 조선인들 귀국하는 거 다 막아요. 한 번 오랑캐 물든 이들은 조선인이 아니다. 우리 유자, 유학자의 나라에 못 들어오게 막아라. 들어온 여인들, 특히 여인들 싹 다 이혼시켜라. 자기 발로 갔냐고요. 여인들이 끌려갔잖아요. 나라가 보호를 해줘야 되잖아요. 그것도 모자라가지고 환향녀, 우리가 환향 삐입이라고 하는 불렀던, 부르시면 안 되죠. 그렇게 해요. 청나라 갔다 와서 이혼당한 그 여인들의 자식들은 과거를 못 보게 했습니다. 이게 웬 짓입니까? 이 유학자들, 명나라는 이미 망했어요. 명나라 망하고 이제 중원은, 대륙은 만주족, 청나라의 세상이 됐습니다. 하지만 이 유학자들은 어떻게 생각하는 줄 알아요? 명나라는 망하지 않았다라고 생각해요. 했어. 그러면 망한 명나라는 어디 갔냐? 우리 마음속에 유학으로 살아남아 있다 라고 믿었어요. 눈에 보이는 명나라는 사라졌지만 이 명나라는 우리 마음속에 성리학, 유학, 유교로 살아있다 라고 믿었답니다. 자, 이 봉림대군, 지금은 효종이죠. 열심히 경연, 그러니까 왕을 상대로 왕 일과를 보면요, 불쌍하다니까요. 난 그런 왕 안에 난 눈 뜨자마자 공부 시작이에요. 공부하고 업무 보고받고 점심 먹고 또 공부하고 또 공부하고 공부하고 저녁 먹고 잠자기 직전에 또 공부하고 하루 종일 공부를 한 것이 조선의 왕이었어요. 연산군은 당연히 그 경연을 거부하죠. 내가 왜! 그런데 효종은 정말 열심히 경연에 참석을 했습니다. 왜? 유학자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심지어는 왕이 되기 직전에 술까지 끊었는데요. 왕 되면 마실 수도 있죠. 가끔. 오늘 한잔할까? 삼겹살에? 죽을 때까지 술 한 방울도 안 마셨습니다. 그만큼 모범생으로 살고 싶었어요.
그런데 이 효종하면 우리가 북벌이라고 국사 시간에 배우지 않습니까? 근데 이 북벌이요. 효종이 추진한 북벌이 과연 진짜 그냥 쇼였을까? 성리학자들, 유학자들에게 잘 보이기 위한 쇼였을까? 진심일 수도 있었어요. 일단 효종할 때 효가요. 무슨 효냐면 효자, 효녀 할 때 그 효거든요. 효종이요. 그럼 효자였다는 말인데 어떻게 효자였냐? 아버지 인조의 꿈을 이것을 이루어드리기 위한 아들이었다. 가명분이었어요. 아버지의 꿈은 청나라에 대한 복수잖아요. 인조는 청나라를 진짜 싫어했습니다. 오랑캐들한테 머리를 조아렸기 때문에. 그래서 아버지의 꿈인 청나라에 대한 복수를 추진한 왕이다. 그래서 효자다 해서 효종이거든요. 실제로 군사력을 굉장히 강화했어요. 효종이라고 하면 그 엄격한 효종 자체가 어깨 깡패였거든요. 효종이 일찍 죽습니다. 뭐 곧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죽은 다음에 이 관에 시신을 넣어야 되는데 너무 덩치가 커서 특히 어깨가 넓어가지고 시신이 관에 안 들어갔어요. 그래서 관짝을 옆으로 더 넓게 만들었다니까. 어깨 깡패 효종을 넣기 위해 가지고 덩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군사훈련을 어마무시하게 시켜요. 어깨 깡패 얘기나 한 김에 효종이 군사훈련할 때 썼던 긴 쇠 파이프가 있었거든요. 쇠 파이프? 건달이요? 그러니까 쇠 몽둥이죠. 요건 야사예요, 야사요. 효종이 군사 그 체력 단련할 때 썼던 긴 쇠 방망이가 있었대요. 아무도 못 들었다고 합니다. 무거워서. 그걸 효종이 들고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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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 휘둘렀다고 하는데 효종이 죽은 이후에도 아무도 못 들었대요. 너무 무거워가지고. 그런데 그거를 든 사람이 딱 한 명 있었습니다. 그럼 그만큼 효종과 같이 어깨 깡패의 덩치가 있었다는 말이죠. 그게 누굴까요? 그게 누굴까? 그게! 놀랍게도 사도세자였습니다. 에? 유아인 씨 같이 이렇게 몸 호리호리한 사람이 그 쇠파이프를 영화 사도 같은 경우에도 나름 고증을 잘 했어요. 딱 하나 빼고. 사도세자를 유아인 씨로 쓰면 안 됐어요. 마동석 씨를 썼어야 돼요. 기록에 따르면 사도세자가 굉장히 효종 라인이잖아요.
덩치도 크고 키도 크고 하여간 덩치 마동석 마블리였다고 해요. 덩치가. 그래가지고 너무 뚱뚱하고 살까지 쪄가지고 승정원 일기라고 있거든요. 그 대통령 비서실에 있는 비서들이 굉장히 꼼꼼하게 글을 다 썼어요. 조선 왕조 실록보다 더 디테일하게. 심지어 왕이 오늘 방귀를 몇 번 꼈다 까지 다 기록을 한 게 승정원 일기거든요. 이걸 보면 사도세자가 너무 뚱뚱하고 덩치가 있어가지고 살이 있어가지고 가만히 앉아있을 때도 숨 쉴 때 이렇게 숨을 쉬었다라는 기록이 있을 정도로 덩치가 있어요. 뭐 사도세자 우리 영조편 할 때 말씀드리겠지만 그 덩치 큰 사도세자를 그 조그만 쌀 뒤주에 넣어서 가둬 죽였으니 얼마나 고통스럽게 죽었겠습니까? 하여간 다시 효종으로 넘어와서 군사훈련 정말 실제로 시켰습니다. 훈련하면요, 군대는 강해져요. 쇼든 아니든. 그리고 효종이 그 군사훈련하면서 서양의 군사기술도 도입을 합니다. 에? 서양의 군사기술이요? 어떻게? 네덜란드에서 표류한 사람들을 이용해서. 그때가요, 1600년대잖아요. 이것도 세계사와 겹치는데 1600년대 같은 경우에는 네덜란드가 스페인 식민지였거든요. 스페인으로부터 독립을 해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프랑스 편 때 다 말씀드렸지만 그때가 유럽에서 종교개혁이 일어나고 카톨릭에 반대하는 개신교 신도들이 늘어납니다. 그러면서 개신교와 카톨릭이 서로 치고받고 싸우죠. 개신교가 초반에는 엄청 탄압을 받아요. 탄압받던 개신교 신자들 대부분 다 상업에 종사하던 사람이었거든요. 장사하시고. 탄압받으니까 어디로 가냐? 네덜란드로 건너가요. 그래서 종교개혁 이후에 네덜란드에 돈이 넘쳐나거든요. 돈이 와! 그래가지고 자본이 넘쳐나다 보니까 그 자본을 관리할 수 있는 1609년에 세계 최초의 증권거래소가 네덜란드에 생깁니다. 최종 목적지는 주로 이제 중국이랑 인도, 중국, 일본이었거든요. 인도 찍고, 그런 다음에 중국 찍고, 일본 가기 위해서는요, 대만, 지금의 타이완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그 타이완 출발해서 오키나와를 지나서 일본 나가사키로 가는 루트로 갔어요. 네덜란드 상인들이. 근데 거기가요, 지금 뭐 제가 지금 녹음하는 시점도 태풍이 하나 지나갔는데, 태풍이 글로 지나가거든요. 대부분 태풍들이요.
그렇죠. 보통 뭐 남태평양 아니면 괌 북쪽 아니면 필리핀 동쪽에서 태풍이 발생을 해가지고 오키나와를 지나가서 대부분 보통 일반적으로는 일본 열도 따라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딱 그 루트로 배가 지나갔어. 네덜란드 배가요. 태풍이 없으면 일본 나가사키까지 도착을 하는데 만약에 대만 출발, 타이완 출발해가지고 오키나와를 지날 때쯤 태풍을 만난다. 그러면 태풍이 일반적으로는 우리나라 쪽으로 오면 제주도를 지나가요. 그렇죠. 제주도는 태풍이 일본으로 가든 중국으로 가든 일단 제주도 앞바다를 지나가잖아요. 그래서 네덜란드 상인들이 탄 범선, 그러니까 바람의 힘으로 가는 범선이 태풍이다! 태풍 만나면 컨트롤 안 돼요. 그냥 태풍 가는 대로 가야 돼요. 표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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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풍 만나면 자연적으로 어디로 가냐? 제주도로 갈 수밖에 없어요. 제주도. 처음으로 우리나라 공식적으로 우리나라에 상륙한 네덜란드인이 벨테브레이라는 사람입니다. 우리나라에 귀화해가지고 박연이란 이름도 나라에서 하사해요. 넌 이름 박연이다. 인조 때, 그러니까 지금 그 효종 아빠 인조 때 제주도에 표류를 해서 태풍 만나가지고 우리나라에 귀화를 하는데 우리나라 최초의 서양인과의 공식적인 접촉으로 기록이 됩니다. 벨테브레이. 강제 귀화당해요. 강제로요. 자, 여러분들 상상해 보십시오. 얘를 우리나라에 살게 만들고 싶어. 그러면 강제로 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뭘까? 돈 줘? 돈 들고 튀죠. 집 줘? 집 팔고 튀죠. 강제로 에라 이것이 내 팔자로구나. 여기서 그냥 죽을 때까지 살자 라고 포기할 수 있는 방법은 결혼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나라에서도요, 이 벨테브레이 박연에게 조선 여인을 소개팅을 해줘요. 결혼해가지고 처자식이 생겨요. 결국에는 박연이 그래 이것이 내 팔자려구나. 조선인이 돼가지고 조선에 삽니다. 그리고 그 국가에서는 이 박연 벨테브레이를 훈련도감에 배치를 시켜요. 훈련도감이 뭐냐면 간단하게 말해서 수방사예요. 수도방사령부. 지금은 저기 남태령에 있나? 그쵸. 아마 거기 있을 거예요. 지금 과천 거기에요. 수도방위사령부인 훈련도감에 배치를 한 다음에 얘가 그 당시에 네덜란드 상선도요, 다 대포들이 있었어요. 왜? 중간에 해적 만나면 싸워야 될 거 아니에요. 총포 쓸 수 있는 기술이 다 전문가들이었어요. 그래가지고 훈련도감에서 서양 총포 기술을 조선인들에게 다 가르쳐 줍니다. 총 쏘는 법도 가르쳐 주고 총 만드는 법도 가르쳐 주고 벨테브레이 박연희. 그래가지고 당시 조선이요, 놀랍게도 동아시아 최초의 최고의 소총부대, 조총부대를 가지게 돼요. 에? 명나라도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요. 명나라는요, 그 앞전에 망했잖아요. 명나라는 내내 절대 쇄국 정책을 펼쳤어요. 대원군 쇄국 정책은 명함도 못 내밀 정도로. 우리는 우리끼리 잘 살 수 있다. 명나라에서 배 타고 나가죠. 국가 허락 없이. 바로 사형이었어요, 그때요. 그러다 보니까 완전 세상과 단절돼서 살았던 것이 명나라거든요. 근데 조선 같은 경우에는 뭐 인조의 업적이라고 하면 요 정도? 저 서양의 네덜란드에 있냐? 제 총포 기술 있지? 제 배워와. 요건 했어요. 요게 효종 때까지 이어졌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걸 종합해 봤을 때 우리가 뭐 효종 마음을 지금 들어가서 읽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효종이 진짜로 청나라와 전쟁을 계획을 했을 수도 있다는 가능성도 있어요. 계속해서 군사훈련을 했죠. 서양 기술, 벨테브레이 등등등 데려와가지고 서양 총포 기술 다 배워왔지요. 그러니까 슬슬 주변에서 걱정합니다. 누가? 집권 세력이. 자, 여기서 퀴즈. 당시 조선의 집권 세력은 어느 당? 뚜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 인조 라인이잖아요. 계속이요. 아버지. 인조는 서인 반정이었잖아요. 아직도 집권 서인들이에요. 자, 봐요. 서인들과, 집권당 서인들과 효종의 일단 목표는 같아요. 이 청나라를 뒤집어 엎자. 근데 각론에 들어가면 약간 달라져요. 뭐냐면 효종은 아버지에 대한 복수고 인조, 집권당인 서인은 망한 명나라에 대한 복수였어요. 그리고 서인은 결정적으로 복수를 하자라고 마음만 먹고 있지 실질적으로는 절대 단 1도 행동으로 안 나갑니다. 왜?
보수잖아요. 여러분, 진짜 보수는, 자, 봐봐요. 진보 보수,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들어와가지고 뭐라고 할까, liberal이랑 그 약간 뭐 conservative, 보수와 진보 개념이 막 섞였어요. 일단 자유민주주의란 말을 하는데 자유민주주의는 서로 상충되는 얘기예요. 못생긴 썬킴이라는 같이 말도 안 되는 어폐가 있는 말이에요. 자유는 원래 liberal이잖아요. 진보 진영에서 쓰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자유민주주의라고 보수 진영에서 말하는 것 자체가 약간 전통적인 진보 보수 개념에서 봤을 때는 모순이 있어요. 보수는 conservative라고 하죠, 영어로는. 보수는 전통적으로 뭐냐면 많이 가지고 있어야 돼요. 잃을 게 많아요. 안 움직여. 그 예전에 뭐 우리 공산 뭐 반공 드라마나 영화 보면 이 반동 새끼 뭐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 반동이 뭔 줄 알아요? 움직이지 않는다예요. 움직일 동 아닐 반, 반동. 움직이면 안 되죠, 반동들은. 잃어버리니까 가만히 있는 거예요. 이건 내 재산, 내 아파트, 내 땅, 이거요. 여기까지 우리나라 얘기는. 자, 그러면 이 얘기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